어, 여기는 소토라고 소고기집인데, 음, 이렇게 고기를 이렇게 사야 돼요. 여기 자리 이렇게 일 인 일 인 이렇게 차려주고 이렇게 고기는 직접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해서 직접 잡아요. 이렇게 맛있겠다. 이거는 어, 회랑 간이네요. 요게 오천 원이에요. 회랑 간. 이거는 기출이가 좋아하니까 이것도 사갈까봐. 이것도 사가고, 요거는 떡갈비. 이건 떡갈비. 이거는 버섯. 잘 돼 있다 여기 되게. 이거는 양념이네. 음. 여기 지금 저희 여섯 명,
십칠만 이천오백오십 원이.
여섯 명 먹을 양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이게 등심 거의 팔백 그램이네요. 팔백 그램.
옆에 여기 서명 한번 해주세요.
이게 팔백 그램. 이게 갈비살 팔백 그램. 팔백 그램.
감사합니다.
요게 십칠만 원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오, 경치가 너무 좋아요, 여기. 일단, 어, 일단 경치가 깡, 경치가 너무 좋네요, 여기는. 경치가 너무 좋고, 음, 여기 맛집에 양산 맛집 치면 일 등으로 나와요. 이렇게. 저기 직접 상을 차려주고, 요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요거는 셀프 다이, 셀프 다이, 셀프. 레스토랑은 다 셀프예요.
짜자잔.
시락국 두 개, 된장 두 개 바로 주세요.
네. 어, 괜찮 없어요.
이렇게 해서 골라 언니?
시래국
같이 가보자.
그럼 이거 두 개 하고.
등심. 어머, 얘 탄다. 안 돼.
뭐 하는데?
그, 저 한, 그, 확실히가 저쪽으로 가라.
음,
그래갖고, 네가 저쪽에서 좀 구워줘라.
아,
육즙.
이상하게
음.
고기소, 소, 소풍, 소소, 내장탕, 닭.
방금 구운 갈비살이에요. 육즙 떨어지는 거예요. 뭐지? 음. 대출 너도 엄청 평가봐요.
네, 네, 음, 잘 구워졌거든. 음, 고기가 그렇게 부들부들하네. 음, 너무 맛있어. 이거, 맛집 잘하고
농담이 아니라 내가 주- 주방에 있었잖아. 그 고기 사러 갔는데 직접 소를 잡았더라. 막 뜨고 있더라고, 거기서 소를.
음,
원래 이거 좀 빨갛게 해서 먹는 거야. 요거는 등심. 요거는 등심이에요. 이게 등심이고,
먹어도 되지 않아, 지금?
계속 먹자.
이거 소금이에요?
자.
여기 하나요.
소금이에요?
몸에 안 좋은 그 있잖아, 세균들이 음, 있기 때문에 고기 간 같은 경우는 상내는 진짜 고기가 좋다는 거예요.
시락국도 맛있다.
진짜.
예, 얘기 그만하고 처무라, 씨발년아.
씹어 돌리라고. <laughs>
근데 맛있지, 기출아.
어, 진짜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진짜. 이거 내가, 내가 또 검색한 거 알죠?
어,
야,
응?
약간 난 얼렁뚱땅 하는데 뭔가 하면 똑 부러지는 것 같아, 그냥.
음, 딱 잘 걸리는 것 같아. 좋은 게.
음, 사실 여기도 내년에서 대충 검색했어요. 진짜 맛집이네.
어?
이 집 제일 좋은 게 뭐야?
신선, 신선한 거.
나 여기 경치 때문에 더 맛있는 것 같아.
뒤로 가봤어요?
응.
화장실 뒤쪽에 계곡도 있어요.
음.
어. 그리고 평상에다 먹을 수 있게 뒤쪽에 산 밑에다가 평상도 있어. 따로 만들어놨어.
어, 나는 여기 지금 이거 view가 너무 좋아요.
어. 진짜. 응. 일단 신선한데 가격이 싸다는 게 참 좋다. 여기는.
이거 떡갈비. 떡갈비는 어떻게 먹냐면, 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떡갈비가 나오거든요. 음, 얘를 이렇게 꺼내서,
떡갈비 세 개 샀는데.
음, 여기 있어요.
음, 하나 더 있어.
여기 두 개 먹어요. 이렇게 한번. 마늘 이거.
갈라볼까요?
아, 잠깐만. 얘들아. 어, 잘 익었어.
음, 감사합니다. 경찰도 있습니다. 경찰도 있어요? 경...
음!
가방에다 주세요.
너무 맛있어.
가방에다.
떡갈비 너무 맛있다.
한다도 조금.
떡갈비 너무 맛있어요.
음, 똑같네.
기출이네. 아, 그러니까.
어머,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어, 깨구리 집에 가서 키워야겠다. 어, 깨구리야. 깨구리가 있네, 여기도. 아, 저를 따라다니는 것 같습니다. 깨구리가. 아빠를 알아보네, 양눈 새끼가.
네. 댓글은 많이 많이 내일 이제 사람
어머, 무서워. 저 뒤에 뭐야.
와, 모르겠다.
저 미친년이나 봐. 음.
못 먹어. 맞지? 너는 신선한 거 아니야.
이번 저희 그 에덴밸리 어, 스키장 브이로그를 마치면서 음, 정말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여행은. 이거는 사실 계획된 여행이었는데 음, 다음에는 어, 불시에 한번 확 와, 와보고 싶네요. 아무튼 여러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더 이렇게 이쁜 영상 많이 많이 찍도록 노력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문 좀 열어라!